잠언 31장 30절 31절 말씀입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여인의 현숙함의 근본이 어디에 있는가? 지금까지 이렇게 하나님이 높이고 가치 있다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 여인의 현숙함, 그 근본이 어디 있는가 했더니 여호와를 경외함에 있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10절에서 31절까지 히브리어 알파벳 22글자를 이 각 문장의 초두에 써서 한 절 한 절 하나님의 언어로 현숙한 여인을 설명해 주셨다 했습니다. 이 말씀을 믿고 따름, 여기에 현숙함의 근본이 있고 지혜의 근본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속사람이 아름다운 여자가 진짜다 입니다. 현숙함의 핵심입니다. 외모가 예쁘다는 것을 지금 뭐라는 게 아니고 그건 현숙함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이쁜 거예요. 그러나 그거는 현숙함이 아니에요. 누가 안 이쁘답니까? 이쁜 거예요. 그냥 그걸로 끝입니다. 예쁜 것뿐입니다. 옛날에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 친구 목사, 부부가 목사인데요. 차 타고 가다가 남편이 예쁜 여자가 있으니까 살짝 봤어요. 옛날에. 그러니까 괜히 자기 그때는 여자친구였는지 결혼했는지 좀 미안하니까 좀 봐봐. 여보 좀 봐봐. 아, 하나님 만드신 뭐 어쩌고 뭐 좀 궁색한 변명을 댔나 보죠. 그러니까 옆에 있던 부인이 뭐라 그래요? 여보, 여보, 엑스레이 찍으면 똑같아요. 그럴 때. 자, 그것은 순전히 겉모습만 얘기하는 거예요. 엑스레이 찍으면 사람의 겉모습은 나타나지 않는다. 아주 희미할 뿐이죠. 나는 이제 그 부인도 즐겁게 우스개로 넘겼는데요. 그 외모는 예쁘고 보암직할 뿐이지 현숙함은 아니다. 그러니까 남자들이 외모에도 끌리고 현숙함에도 끌리는데 대개는 외모에 끌리죠. 대개는. 안 이쁜 여자랑 결혼한 남자들도 있던데요. 그거는 그 사람 스타일이니까 가는 거예요. <laughs> 예. 어쨌든 자기 눈에 예쁜 사람이죠. 제 눈에 안경이라 옛날에, 그죠? 그래서 자기가 좋은, 보기 좋은 여자한테 가는 거예요. 또 성격도 자기가 좋은. 이 부분이 이제 성격. 더 깊이 흔드는 뭐죠? 현숙함이라 그랬어요.
현숙함이란 외모의 아름다움과는 처음부터 관계가 없습니다. 정말요. 아무리 고상하게 꾸며도 그냥 그거는 겉이 예쁜 거예요. 왜 그러냐? 외모의 아름다움은 쉽게 변하기 때문입니다. 삭아요. 근데 현숙함은 삭는 것을 지칭하는 말이 아니에요. 변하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이 아니에요. 여러분, 세월을 이기는 외모가 있습니까? 세월을 이기는 얼굴이 어딨냐고요. 몸뚱아리가 어디 있어요? 옛날에 예쁘고 멋진 그 사진들 누구예요? 옛날에 나요. <laughs> 옛날에 나입니다. 옛날에 나. 정말로. 또요. 모든 얘기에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누구라도 사고 한 번에 그 보암직한 육체는 무용하게 돼버립니다. 사고 한 번에. 병이 한 번 걸리면요, 팍팍 늙어버립니다. 그죠? 병 한 번, 병치레 한 번 하고 나면 아름다움이 한 10%, 20%씩 떨어져 버립니다. 술에 찌들으면요, 20, 30년 먼저 늙습니다. 술, 담배. 사람을 완전히 그냥 삭아버리고요. 뭐랍니까? 골수가 쭉쭉 빠져나가게 해버립니다. 술, 담배. 찌그러져도 엄청나게 찌그러져 버립니다. 10대 때부터 담배 피기 시작해가지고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입만 벌리면 담배 냄새가 그냥 확 배어나오는 여자들. 젊을 때는 예쁘게 보이죠? 똑같이 50이면요. 술, 담배 안 하는 50하고 술, 담배 찌든 50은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그런 외모를 뭘 가치를 쳐줄 게 있습니까? 죄 지을 때만 좋은 거예요. 잠깐 예쁘지 하고 자랑을 하는 거예요. 칭찬할 게 아니라 그냥 자랑하는 거예요. 거기다 요새는 마약, 서양애 같은 경우는요, 목사님들이 이제 심방을 가잖아요. 서양 같은 경우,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성도들 뭐 상담한다고 심방 가서 보면 왕년에 마약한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그러면 그 마약 때문에 어떻게 했냐? 사람이 진짜 마는 뭡니까? 마귀입니다. 마귀. 똑같은 마자입니다. 예. 사람을 마귀로 만드는 약입니다. 사약은요, 죽이는 약이고요.
마약에 찌든 사람들은 진짜 온몸이 골아버립니다. 골아버려요. 여러분, 베트남 전쟁할 때 들리는 말에 의하면 미군의 3분의 1이 마약을 투여하면서 전쟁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뭐 너무 잔인해서 그러냐? 그게 아니고 걔들은 1960년대에 그런 배경에서 컸어요. 그래서 그걸 컸어요. 전쟁 때 와서 지금 말이죠. 정신을 똑바로 차려도 시원찮은 판에 기독교 국가라고 알려지긴 그랬으나 군인의 3분의 1이 마약을 투여했다. 이해가 됩니까? 그렇게 정신 미게 만드는 게 그래서 마약이에요. 이런 마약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제정신으로 그 아름다운 외모를 지킬 수 있겠어요? 어림도 없습니다. 제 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현숙하고 지혜로울 수가 없습니다. 마귀 정신으로 삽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치를 언제까지 쳐줍니까? 영원히 쳐줍니다. 그 가치를 존속하는 시간, 기간이 영원합니다. 네가 나를 경외했구나, 나를 두려워했구나, 내 말을 지켰구나. 10년 좋은 데 살아라. 그런가요? 아닙니다. 영원합니다. 그래서 외모하고 비교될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지혜와 경건과 부지런한 삶, 여호와를 경외하면서부터 나온 이것들은 하나님이 영원히 칭찬하고, 그래서 매튜 헨리 목사님 그랬어요. 사람에게 죽음이라는 것이 외모로는, 외모의 아름다움은 진짜 끝이죠. 그러나 영혼의 아름다움은 오히려 죽음으로 완성된다고 그랬어요. 영혼의 아름다움을 이 세상에서는 인정을 안 해줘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100% 인정을 받는 말이죠. 근데 그걸로 끝이냐? 썩지 아니할 몸으로 하나님이 나중에 변화시켜준다 했어요. 그 영혼의 아름다움과 육체의 아름다움까지 다 하나님 허락해 주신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나 이 땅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죄짓고 사는 사람들은요, 그 영혼이 지금도 지옥에서요, 말씀드렸죠. 메마르기 짝이 없는 그냥 완전히 바짝 말라버린 영혼을 와 이러고 그 뜨거운 데서 그 새까만 열기 속에 서 있다고. 영혼의 외형 모양을 생각해보세요. 거기에 다 말라 비틀어진 거예요. 진짜 삭을 때로 사가지고요. 뼈가 이렇게 빼짝 마른 뼈도 있죠. 영혼이 그렇게 마른 상태로 지옥의 고통을 당하고 나중에는 부활한 육체지만 그 육체로 불못에 던져진다 했습니다. 그 예쁜 것이 뭐 자랑할 것이 있습니까? 이제는 자랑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아멘. 그럼 바꿔 말하면 곱고 예쁜 여자는 한때 자랑할 만하나 그것은 잠시 사람의 입에 오르내릴 뿐이요, 하나님께 칭찬받을 이유는 전혀 못 된다. 우리가 교회 나왔을 때 어릴 때 말이죠. 배운 복음성가 있죠. 뭐 있습니까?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예, 아주 그냥 소녀들의 그 희망과 소망을 팍 꺾어버려. 예뻐지라고 난리하는 애들한테 그걸로 천국 가는 거 아니다. 예. 그러면 가끔 불만 있는 애들 있어요. 사모님은 근데 왜 예쁘세요? <laughs> 선생님도 오늘 화장했네 예쁘려고. 이렇게 약간 이제 빗나가는 질문도 하긴 하지만 본질은 겁니다. 사람의 아름다움이 현숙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나는 건 아니므로 그거는 하나님 앞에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고 잠깐 이 땅에서 스스로 자기를 높이고 자랑한 데만 쓰여질 뿐. 자, 또 번역에 따라 호의도 거짓되고 이런 말이 있어요. 호의. 사람들 앞에 막 이렇게 알랑방귀 웃긴다 그러죠. 또 남들이 막 와가지고 막 높여주는 거 있죠. 이런 것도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잠깐 이 땅에서 좀 좋은 일 했다고 막 옆에서 띄워주고 또 내가 뭐 했다고 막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고 이런 것도 잠시 잠깐이라는 겁니다. 그것은 거짓되다. 예, 그 속에는 오히려 숨은 의도들이 있을 때가 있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칭찬을 기다리는 것이 옳습니다. 자, 이 여인은 칭찬을 받는데 어떤 칭찬을 받냐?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는다. 자, 어제 이미 나왔어요. 우리가 이렇게 시간 관계상 나눠 읽어서 그렇지. 그 손의 열매가 뭐예요? 여러분, 태의 열매, 태의 겨. 자식들이 어머니에게 와서 감사한다. 우리 어머니는 훌륭합니다 하고 어머니를 축복한다 그랬어요. 말씀 그대로네요. 그 열매가, 그죠? 그 여자에게 돌아갈 것이요. 새끼들 길러놨더니 다 밖으로 나가가지고 엄마는 잊고 산다. 그게 아니고 엄마를 생각하면서 어머니의 현숙함을 드높인다. 그 열매가 자기로 돌아오는 것. 이보다 정확한 게 어디 있습니까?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여인이 심은 대로 거두게 하사 여러 사람들도 칭찬을 듣게 하고 주의 나라에서도 우리가 앞서 읽은 대로 그 의로운 행실에 맞는 옷을 입혀주신다 했어요.
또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듣는다. 야, 대표적인 여인이 누굽니까? 룻. 예, 룻. 보아스가 선순위자 기업무를 자로서 선순위자를 불렀습니다. 성문에서 이제 그 성 베들레헴 성의 장로들이 모인 그 자리에서 결정을 해야 되니까. 보아스가 말하죠. 나오미가 데리고 온 며느리가 있는데 모압 여자 룻이라고 한다. 아, 그 여자. 자, 그 전날 뭐라 했어요? 그 새벽에 뭐라 했어요? 네가 현숙한 여인인 줄 이 성읍 사람들이 다 안다 그랬어요. 다 아는 그 여인을 보아스가 지금 직접 언급을 했어요. 나 이 여자랑 결혼하려다. 그런데 율법에 기업 물을 자로서 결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내보다 앞선 자가 그걸 못하겠다 해야 된다. 그래서 재판을 좀 해달라 그런 거예요. 거기에 룻의 이름이 거론이 됩니다. 이제 공적으로 거론이 되고요. 성문에서 말 그대로 재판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선수자를 불러서 너 이 룻이라는 여자 책임지고 그 집 다 책임질 거냐 했더니 아, 나는 안 한다 그랬어요. 선순위자가. 그래서 신발 벗어줬죠. 신발 벗은 자. 이제 그 사람에게 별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순위자인 보아스가 룻하고 이제 결혼하게 됩니다. 성문에서 칭찬을 들으. 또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그랬는데요. 원문에 따르면 뭐냐면 그녀가 행한 일들이 성문 안에서 그녀를 칭찬하게 하라. 약간 명령형이죠. 일단은 막지 말라는 얘기인데 무슨 말이냐? 비유와 아니 비슷한 사건을 예를 들면 이해가 될 거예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을 때 어린아이들이 막 예수님을 높였어요. 찬송을 했죠. 일종의 칭찬입니다. Praise, 칭찬, 찬송 하는데 막았어요. 종교 지도자들이 막았어요. 그랬더니 어린아이들의 찬송하는 소리를 하나님 즐겨 들으시고 너희들은 막지 마라 그랬어요. 만약에 저들을 잠잠하게 하면 저 돌들이 소리질 거라 그랬어요. 못 막아요. 자, 돌들은 뭐예요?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 건넜을 때 강바닥에서 가져 나온 돌, 강바닥 가운데다가 가져다 놓은 돌 24개입니다. 12개, 12개. 강 중심에 증거가 있고 강 밖에 증거가 있고 그 돌들입니다. 돌들. 자, 행한 일이 그를 칭찬하게 하라. 바로 그겁니다. 어린아이들이 잠잠하면 저 돌들이 나를 노래할 것이다.
저희 아버지가 어릴 때 그랬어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는데 증인들을 부르잖아요. 증인들. 천사도 있지만 사람도 있고 또 사람은 아니지만 네가 행할 때 취했던 도구들, 네가 있었던 장소, 이런 물건들, 하나님은 그것들을 증인으로 불러다가 네가 한 일을 다 보았다, 들었다 말하게 한다. 그랬어요. 이건 무슨 뭐 동화 같은 얘기죠. 무슨 뭐 신비한 동물사전 같은 뭐 영화 같은 얘기죠. 그런데 예수님 하신 말씀 들어보세요. 돌들이 소리 지른다 그랬어요. 그래서 실제로요, 고고학자들이, 성경 고고학자들이 땅을 파보면 성경의 증거가 땅속에서 나오잖아요. 돌에 새겨져 있잖아요. 놀라운 일들입니다. 자, 도르가라는 여자가 있었어요. 도르가가 죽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베드로를 불러다가 엉엉 울었어요. 아, 이 여자가 한 일을 좀 보라고. 과부인 우리를 위하여 옷을 지었고 참 좋은 일을 많이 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뭘 내보였냐? 그 여자가 과부들을 위하여 지은 속옷과 겉옷을 내어 보였다 그랬어요. 이 행한 일들이 죽은 도르가를 칭찬하게 하라. 이리하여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 앞에 현숙하게 산 사람들은 그 주변의 사람들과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칭찬을 받게 되고, 외모는 자랑이고요, 칭찬을 받게 되고, 그것들을 다 기억하신 하나님께서 주의 나라에 임할 때에 현숙함, 곧 여호와를 경외함으로부터 나온 것들을 그에게 상급의 이유로 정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자, 오늘 30절, 31절 본문으로부터 우리가 해야 할 일을 깨닫습니다. 1차로 본문의 현숙한 여인이 받는 칭찬을 시기하지 말고 또 방해하지 말고 함께 칭찬하고 박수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어요. 두 번째로 이 여인의 아름다운 열매를 본받아야겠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잠언을 다 들었습니다. 잠언을 다 들은 상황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웠는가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들은 말씀을 딱 한마디로 요약하면 지혜가 제일이다 합니다. 왜 그러냐? 지혜는 생명을 주고 내 삶, 살아가는 것 말이죠. 삶을 거룩하고 복되게 하기 때문에 지혜가 제일이다. 영생을 얻게 하며 이생의 삶에서도 거룩하고 복된 삶을 살게 하는데 지혜가 제일이다. 그러면 이 지혜는 어디서 오는가 할 때 여호와께로부터 온다. 여호와께로부터 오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을 수 있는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경외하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얻을 수 없어 그는 생명도 거룩한 삶도 얻을 수 없다 합니다. 이것은 남녀가 동일하며 창조의 신비를 따라 아내의 지혜로움은 곧 현숙함은 돕는 배필의 정수, 한자 표현인데요. 정수. 이 곱게 빻은 쌀을 정이라고 그러거든요. 수는 골수, 말 그대로 가장 깊은 거 가운데. 정수라는 말이 합해서 제일 깊은 걸 얘기합니다. 돕는 배필의 정수로서, 현숙함은 돕는 배필의 정수로서 남편과 아내 두 사람의 지혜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집이 완성된다까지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자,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면서부터 지혜가 나온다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이 뒷부분 설명이 조금 새벽이라 그러면 또 잠언을 잘 안 들었다가 지금 마지막에 들은 분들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저도 안 보이다가 보인 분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설교하는데 조금 힘들거든요. 잘 봐보세요. 창조의 신비를 따라 아내는 남자의, 남편이 뭐라 그랬어요? 돕는 자라 그랬어요. 돕는 배필. 어떻게 도울 거예요? 잠언이 말하는 남자의 완성은 지혜로운 자입니다. 그래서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그래요. 그래서 뭐래요? 음녀에게 가지 말고, 음녀에게 가지 말고. 그러면 뭐 하라는 얘기예요? 혼자 살라는 얘기예요? 아니죠.
그러니까는 잠언의 끝에 와서 우리가 보는 이 여자를 한 장을 준 이유가 뭐냐 했을 때, 사람이 혼자 있어 지혜로움만 말하는 게 아니라 집을 세우는 이야기라고 했어요. 여호와의 집, 하나님이 허락하신 집이라고. 처음부터 보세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하고 어머니가 아들에게 말하죠. 그렇죠. 뭐예요? 지금 집에서 지금 지혜가 말해지고 있어요. 집에서. 그러면 이 아들이 똑똑하고 IQ 200, 300 돼가지고 뭐 세상에서 돈벌이 잘하면 그게 단가요? 혼자 천국 가면 단가요? 아니요. 내 아들하고 가르치는 어머니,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맞습니까? 지금 아들 교육을 했어요. 아들 교육을 했는데 뭐는 이 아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지금 내 아들하고 가르치는 어머니 같은 여자라고 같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지혜를 집에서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집에서 나오는 거예요. 학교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지혜는. 이 집에서 가르치는데 내 자식을 잘 가르쳐놨어요. 훌륭하게, 지혜롭게 혼자 있을 때 왔다요. 그런데 솔로몬 보세요. 혼자 지혜가 제대로 서던가요? 제대로 못 섭니다. 현숙하지 않은 여자가 1000명이 달라붙어도 한 명의 지혜로운 여자만 못한 정도가 아니라 아예 그냥 이 지혜를 쓸모없게 만들어버립니다. 지혜 아닌 어리석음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남자의 지혜로움은 누구의 지혜로움으로 도움을 받아야 된다고요? 여인의 지혜로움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혼자 지혜로운 거는 지혜롭지 못한 거예요. 지혜롭지 못한 여자가 배필로 들어오면 이 남자의 지혜로움은 지혜를 잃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 남자는 아무리 지혜로워도 지혜로운 여자와 함께 하여야 이 남자의 지혜는 온전해지고 또 부인의 온전함, 그 지혜의 현숙함과 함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집이 세워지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집. 최종 결론이 그렇습니다. 지혜가 맨 처음 어디서 말해졌냐 했을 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집에서 시작됐어요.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집으로 오늘 말씀이 마치는 겁니다. 지혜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창조의 신비를 따라 아내의 지혜로움, 곧 현숙함은 돕는 배필의 정수입니다. 밥을 해주고, 우리 다 성인들이니까 잠자리를 같이 하고, 이것은 돕는 배필의 정수가 아니에요. 그건 하나의 요소이긴 하지만 그것으로 남자의 부족함이 채워진다거나 그 지혜로움이 빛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것들 때문에 그 지혜가 망가지고 집이 무너진 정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이 지혜를 말한 솔로몬입니다. 솔로몬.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집은 부부의 지혜로움으로, 부부의 같은 여호와 경외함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까지 441회 잠언 강의를 했습니다. 오늘 이 마지막 30절 말씀을 조금 차용을 해서 말씀드리면, 고운 말에 서툴었고 아름다운 표현법도 모르는 사람의 입에서 나온 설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그래도 고운 말과 아름다운 말은 없어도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져 있는 말들이었기를 저는 그렇게 또한 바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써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도하신 나의 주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함께 이 말씀의 처음과 끝을 함께 해주신 우리 장로님, 그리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고자 나온 우리 권사님 집사님. 권사님도 시작할 때 계셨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 마지막 잔치 큰 날에 함께한 젊은이들 다 여호와의 말씀하신 지혜가 있고 이 지혜로 생활하시고 또한 장차 현숙한 여인을 배필로 맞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잠언 강해를 다 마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 하나님을 사랑함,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지혜 정말 그 궁극에까지 잠언을 통하여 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가장 간단하고 낮은 처세에서부터 가장 깊고도 높은 그리스도에까지, 그리고 하나님이 잘 싸서 감춰주신 지혜 있는 자의 집에까지 하나님 우리가 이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주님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는 백성이 되게 하옵시고, 우리의 집이 지혜 있는 자의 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